합성함수와 역함수 보자. 합성함수, 우리가 합성함수가 뭐지? 우리가 얘가 정의역이고 얘가 공역이었어. 그전에는 f가 있으면, 하나의 함수가 있으면 왼쪽에 게 정의역이고 오른쪽 게 원이 공역이었어. 그런데 두 개의 함수를 우리가 연결 지어 보겠대. 이걸 g라는 함수라고 할게. 그러면 얘를 합쳐 놓은 거 우리가 이제 합성함수라고 하는데, 합성함수는 어디서부터 하냐면 뒤에서부터 해. 그래서 얘를 적을 때 어떻게 쓰냐면 G 합성 F라고 써. 뒤에 거부터 가니까 F 간 다음에 G를 가라는 뜻이야. 알았니? 얘가 합성함수야. 그럼 이 합성함수는 얘가 뭐가 되고 정의역이 되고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치역이 되는 거야. 알았니? 마치 3단 논법처럼 하나가 중간에 연결고리가 생긴 거야. 알겠지? 얘가 정의역, 저게 치역이 되는 거야. 함수는 어디서부터 한다고? 뒤에서부터 한다고. 알겠죠? 보자. 548번. Fx가 x 플러스 a고 gx는 범위에 따라 다른 함수를 취급해. 취하지? 보자. F 합성 G0을 일단 구할게. 어디서부터 한다고? 뒤에서부터 한다고. 그럼 G0이 얼마니? 0보다 작은 쪽에 넣어야 되니까 위에 있는 식에다 대입을 해야 되겠지? 그럼 얼마야? FG0이 얼마야? 마이너스 2가 되겠지? 그 다음에 F에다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얼마가 돼? 마이너스 2 플러스 A가 되겠지? 그 다음 두 번째 G 합성 F0을 구할 거야. 그러면 G 합성 F0 하면 F0이 얼마니? GA가 되겠죠? 근데 GA는 어때? 서로 다른 걸 넣을 수가 있지? A-2가 될 수도 있고 A제곱이 될 수도 있잖아. 그런데 이 첫 번째 이 경우는 이제 A가 어떤 경우야? 2보다 작을 때를 얘기하는 거겠지? 얘는 A가 2 이상일 때를 얘기하는 거고. 그럼 생각해봐. A랑 A랑 어때야 돼? 둘이 더해서 10이 돼야 돼. 근데 얘를 둘이 더하면 얼마가 되니? 이 둘이 더하면 2a-4지? 얘가 얼마가 돼야 돼? 10. 그럼 a가 얼마가 되니? 7이 나오지. 근데 a가 2보다 작을 때니까 얘는 답이 되지 않지. 그 다음 밑에 거 보자.
두 개, 마이너스 2 플러스 a와 뭘 더해? A제곱을 더하면 a가 얼마가 돼야 돼? 10이 돼야 돼. 그러면 a에 관한 2차 방정식 얼마가 돼? 마이너스 12는 0이죠? 4, 3 더하기 빼기 따라서 a가 얼마가 돼? 마이너스 4 또는 3이지. 근데 a가 어때? 2 이상일 때를 원하는 거지? 그래서 a는 얼마가 돼? 3이 돼. 알겠니? 다음 유형 2번. 합성함수가 정의가 되려면 중간에 매개체가 잘 연결을 해줘야 돼. 알겠니? 함수가 뭐야? 정의역에 있는 모든 원소가 공역에 있는 원소에 각각 하나씩 가야 돼. 그 조건도 반드시 살펴봐야 돼. 551번 보자. Fx는 gx, hx가 각각의 함수가 저렇게 주어졌고 각각의 범위가 언급이 되어 있지. 알겠니? 다음 중 합성함수가 정의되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거든. 볼게요. 이거는 어떻게 해야 돼? 하나하나 해봐야 돼. 알았니? 봅시다. 그 합성함수는 이렇게 동그라미 3개를 취할 거야. 그러면 1번 뭐부터 가지? G 가고 F로 가는 거잖아. 맞지? 그럼 내가 그냥 편하게 쓸게. G가 뭐야, 범위가? 마이너스 1부터 2까지 그냥 이렇게 쓸게요. 알았니? 그럼 마이너스 1부터 2까지 y는 2분의 1 x제곱이라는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럼 마이너스 1일 때가 얼마야? 2분의 1일 거 아니야. 그 다음에 2일 때는 얼마야? 2죠. 그지? 그럼 얘는 a의 치역은 어떻게 되니? 0부터 2까지가 치역이 되겠죠. 근데 f가 0부터 2까지, 0부터 2까지 이 범위 안에 들어있죠. 알았니? 따라서 합성함수가 정의가 돼, 안 돼? 된다고. 알겠니? 0부터 2까지 여기 안에 이 함수를 취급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이 안에 들어있으면 돼. 알았니? 보자. 그 다음에 1번은 돼. 그 다음에 보자. 두 번째 할게요. 여기는 뭐부터 가는 거야? H를 가고 F로 가는 거잖아. H에 대한 범위는 뭐야? 마이너스 2부터 2까지죠. 근데 저 그래프 어떻게 그리는지 기억나지? 마이너스 1에서 이렇게 꺾이는 이런 함수잖아. 그럼 마이너스 2가 여기고 2가 여기잖아. 그럼 2일 때 함수값이 얼마냐? 얘가 x 플러스 1일 때거든? 그러니까 2 대입하면 얼마가 돼? 3이니까 얘는 0부터 3까지가 되겠죠. 알았니? 그 다음 F로 가라고 했으니까 0부터 3까지 돼, 안 돼? 되죠? 알겠어?
0부터 3까지 되잖아. F 갈 수 있잖아. 그지? 다음 세 번째 볼게요. 세 번째. 세 번째는 뭐부터 가는 거야? F 가고 G를 가는 거야. 그럼 F에 대한 범위는 0부터 3까지잖아. 그지? 얘는 그냥 증가함수니까 바로 0 대입하면 제일 작은 거고 3 대입하면 제일 큰 거야. 그러니까 0 대입하면 얼마가 돼? 마이너스 1부터 얼마까지야? 2까지죠. GX에 대한 범위가 마이너스 1부터 2까지니까 정의가 되죠. 됐어. 3번도. 그 다음에 4번 볼게요. 4번. 4번은 뭐부터 가는 거지? H 가고 G 가는 거야. H에 대한 범위가 마이너스 2부터 2까지지. 이거 써놓을 걸 그랬다. 마이너스 2부터 아까 2까지 하면 0부터 얼마까지였지? 3까지였지? G가 0부터 3까지가 들어있어, 안 들어있어? 안 되죠. 이 안에 들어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얘는 정의가 되지 않아. 그래서 답은 4번이 돼. 알겠어? 다음 유형 3번 볼게요. F 합성 H가 G에서 함수 구하기라고 했네. 558번. Fx하고 gx가 각각 주어졌어. 근데 관계식이 있어. F 합성 hx가 gx랑 같대. 이걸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Hx를 지금 모르는 거잖아. Hx를 한번 구해보는 거라고. Hx는 F에다 뭘 대입하라는 얘기야? Hx를 대입하라는 뜻이잖아. 그러죠? 한번 대입해봐. 그럼 어떻게 되니? 3hx 더하기 3이 되는지 알겠니? 여기 x에다가 뭘 대입해? H를 대입하니까 여기 x에다 h 대입하니까 3hx 플러스 3이 되겠지? 이게 뭐랑 같아? Gx가 뭐야? X제곱 더하기 6이잖아. 그지? 그럼 hx에 대해 정리할 거야. 3hx는 얼마가 돼? X제곱 더하기 3이죠. 3으로 나누면 3분의 x의 제곱 더하기 1이 되겠네. 이게 hx가 되는 거야. 봅시다. F 합성 G2 D에서부터 한다고. G2가 얼마니? 일단 2 대입하면 10이죠. F10이죠. 2, 4 더하기 6이니까 10이지? F10이야. F10은 어떻게 돼? 그럼 33이 되겠지? 알겠니? 됐어? 다음 H 합성 F2야. 그럼 F2가 얼마니? 9죠? 여기다 9를 대입하면 얼마가 돼? 81이니까 27, 28이죠? 두 개를 더하라고 했으니까 얼마가 돼? 61이 돼. 그래서 답은 4번이 돼.
다음 유형 4번 합성함수에 대한 성질. 우리가 고등학교 과정 내에서 교환법칙이 성립하지 않은 건 거의 여기서 유일해. 합성함수는 교환법칙이 성립하지 않아. 교환법칙이 성립하는 유일한 경우야. 알았니? 왜? 순서가 중요하기 때문이야. F를 먼저 가고 G를 가는 거하고 G를 먼저 가고 F로 가는 건 엄연히 달라요. 알았니? 교환법칙이 일반적으로 성립하지 않아. 알겠어? 근데 결합법칙은 성립해. 알겠니? 봐봐. 합성함수는 교환법칙이 성립하지 않는다고. 그런데 예외적으로 교환법칙이 성립하는 경우도 있어요. 어떤 경우가 있지? I가 무슨 함수지? 항등함수야. F 합성 I나 I 합성 F는 어때? 같아. 그 이유가 뭐야? I는 그대로 가란 뜻이야. 마치 생략이 가능해. 숫자 1처럼. 알았니? 봐봐. 그대로 갔다가 F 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F 가는 거잖아. F 갔다가 그대로 가니까 F하고 똑같은 결과가 나와. 알았니? 그 다음에 또 어떤 경우가 교환법칙 성립하냐면 자기 자신끼리 세 개야. 무슨 말이야? F 합성 F는 F 합성 F랑 당연히 같겠지. 근데 두 번 하고 나중에 두 번 하고 상관없다고. 왜? 결합법칙이 성립한다며. 얘는 세 번 합성인 거잖아. 이거 먼저 하냐? 이거 뒤에 거 먼저 하냐? 상관없다 이거지. 알았니? 이해돼? 이런 경우도 교환법칙은 성립할 때도 있어. 볼게요. 566번. X에서 X로 가는 함수야. 근데 이게 지금 그림이 뭐야? GX야, GX. 알았니? F는 지금 주어진 상황이 아니야. 알았니? 이게 무슨 그래프라고? GX 그래프야. 아, F 그래프네. 미안해. F 그래프야, 얘가. GX를 지금 우리가 추측을 하는 거야. 이 주어진 조건을 가지고 G2를 구하는 게 목적이야. 알겠니? 보자. 어떻게 갈 거냐면 0이 주어졌으니까 F 합성 G 하고 G 합성 F가 같다고 했는데 여기 똑같이 얼마를 넣자? 0을 넣을 거야. 왜? G0의 값이 언급이 되어 있잖아. 그죠? 그럼 G0이 마이너스 1이니까 얘는 뭐야? F 마이너스 2를 의미하는 거지? 그 다음에 F0이 얼마니? 0에 대한 함수값이 1이지? 그러니까 G1과 F-1이 같다라는 뜻이야. 근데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게 G1이니까 F-1로 구하면 돼. F-1이 얼마니? 마이너스 1이니까 답은 2번이 돼.
다음 유형 5번. 합성함수와 1대1 대응. 1대1 대응에 대한 조건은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 X값이 다르면 Y값도 다르다. 그 다음 치역과 공역이 같다. 573번. X에서 X로 가는 두 개의 함수가 1대1 대응이고 조건들이 저렇게 잘 주어졌어요. 얘는 논리적으로 잘 풀어야 돼. 보자. 어떻게 풀 거냐면 그림을 두 개를 따로따로 그려봐. F 하나 그려보고 G 함수 한번 그려보고, 둘 다 X에서 X로 가는 함수니까 여기가 1, 2, 3, 4가 되고 여기도 1, 2, 3, 4, 1, 2, 3, 4, 1, 2, 3, 4 이렇게 해서 적어. 보자. 아는 것부터 적어보자. F2가 4라고 했어. 4로 가죠. 그 다음 G1은 어디로 가고? 2로 가고, 그 다음 G3이 4로 가. 보자. 그럼 얘 보자. G 합성 F3이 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그 결과가 2래. 근데 결과가 G 얼마를 넣었을 때 2가 돼? 1을. 그러니까 F3이 1이라는 성질을 이게 아니 F3이 1로 간다는 건 사실을 알 수가 있지. 그 다음에 얘는 뭐야? G F4잖아. F4가 어디로 간지 모르겠는데 G는 얼마로 가? 아, 이거는 이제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네. 1대1 대응이니까 그래도 조건이 많이 압축이 됐어요. 이제 상황을 우리가 나눠보면서 해보는 거야. 알겠지? 지금 여기 보자. G 합성 지금 F4가 1이라고 했거든. 근데 우리가 이제 G가 얼마가 1로 가느냐는 2나 뭐밖에 없어? 4밖에 없죠. 그러니까 얘가 2이거나 4가 돼야 되지. 그래야 1로 갈 거 아니야. 그지? 근데 2나, 근데 여기 F2가 4는 이미 취해버렸지? 그러니까 4는 될 수가 없어. 그래서 F4가 뭐라는 걸 알 수 있어? 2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 알았니? 이해됐어? 그러면 여기서 이제 F 얼마야? F2가 1로 간다는 사실도 알 수 있지? 1대1 대응이니까 나머지는 이제 짝 안 지어진 것끼리 가면 되겠지? 끝났어요, 이제. F1이 얼마니? 3이죠? 뒤에 거부터 하니까 F2가 얼마야? 4야. 그럼 G4랑 같지? G4가 얼마니? 3이야. 그래서 답이 몇 번이야? 3번.